어떤 분이 목욕탕에서 있었던 일을 글로 남긴 것을 읽어보았습니다. 목욕을 다 마치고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쪽 구석에서 휴대폰 벨 소리가 계속 울렸습니다. 누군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빠, 나 MP3 하나 사고 싶은데 사도 돼? 아빠가 대답합니다. 암, 되고 말고. 근데 아빠, 여기 나와 보니까 휴대폰이 너무 예쁜 게 많은데 하나 바꿔도 돼? 역시 아빠가 대답합니다. 그래, 그래라. 조금 있다가 딸이 또 묻습니다. 아빠, 나 컴퓨터가 너무 느려져서 그런데 신형 노트북 하나 사도 돼? 그 통화를 듣고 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설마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빠는 그래, 너 사고 싶은 거 다 사 하고 통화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가 휴대폰을 내려놓으며 좌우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여기 휴대폰 주인 전화기 찾아가세요. 내 문제가 아니니까 괜찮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단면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당시 유다는 하나님을 떠나 온갖 우상에게 자신과 가정, 민족의 미래를 맡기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래도 광야에서 나를 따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나았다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풍족하여 자기들 마음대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광야에서는 원망하던 불평하던 하나님만을 찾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습니까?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자녀 교육의 문제입니다. 광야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곳이기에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 생활을 끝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가나안의 풍요로움에 빠져 하나님은 뒷전이고 우상을 숭배하며 자기의 길을 막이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부모의 이중인격적 삶을 보면서 자녀들은 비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합니까? 여기서 부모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부모가 신앙의 본을 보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훈련받는 것을 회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보낸 시간을 마치 결혼한 부부가 결혼 초기에 갈등과 혼란을 겪으면서도 서로를 알아가는 신혼 시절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도 실패하고 가나안 땅에서도 실패했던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고난의 의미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왜 고난을 받는지 그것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 받아야 되는 훈련의 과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훈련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게 하는 말씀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힘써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2025년 다시 한번 내일을 책임질 자녀들을 신앙으로 양육하게 되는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위해 부모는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의 모습을 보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함으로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